이분이 이제 한참 걸린다 그랬는데 요속 검사를 못 하셨어요. 그런데 네 달 후에는 그래도 이 정도 요속 한 십사 정도 나오고 이 정도 보니까 환자분 좀 만족하셨던, 그래서 저도 해피하고 환자분도 해피했고 그랬던 케이스여서 교수님께 자랑하려고 제가 <laughs> 갖고 왔어요.
<laughs> 이게
이분은 요폐는 아니었고 소변 보는데 오래 걸리고 한참 힘줘서 봐야 된다고 그러셨어요. 그래서 여기 증상 점수표에 보면 항목을 좀 높게 표시를 해주셨어요. 그런데 이분이 십이 년 동안 다른 병원 여러 군데 다니시면서 약을 복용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딱 말씀이 여러 약 마-, 먹어봤는데 다 그저 그래요. 그래서 이분은 전립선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삼십팔 그램이었는데 이게 네 달 후에 리줌 제가 양쪽에 왼쪽에 한 번, 오른쪽에 한 번 이제 삼십 그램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주입을 했거든요. 근데 사 개월째 보니까 정말 이십칠 그램 정도 이렇게 전립선 크기가 줄어든 걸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, 증상 점수 자체가 한 이십이 점에서 십이 점 정도, 그러니까 아까 교수님께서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다라고 논문 정리를 해주셨는데 정말로 오십 퍼센트 딱 절반으로 좋아진 거 확인을
그렇죠. 삶의 질도 많이 좋아지고 증상 점수도 좋아지고 요속도 개선이 되고.
네. 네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 전에 이분이 이제 한참 걸린다 그랬는데 요속 검사를 못 하셨어요. 그런데 네 달 후에는 그래도 이 정도 요속 한 십사 정도 나오고 이 정도 보니까 환자분 좀 만족하셨던, 그래서 저도 해피하고 환자분도 해피했고 그랬던 케이스여서 교수님께 자랑하려고 제가 <laughs> 갖고 왔어요.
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거는 간편히 시술이 가능하고 마취도 없고 다 좋은데 약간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, 그게 조금 환자분들에게 잘 설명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맞아요. 이런 환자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래서 주명수 교수님과 함께 생각해보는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에 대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. 이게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셨던 환자예요. 그래서 아직 치료 전인데 첫 번째가 이제 육십삼 세 남자 환자인데요. 자주 마렵고 참기 어렵다. 이제 환자분이 이미 다른 병원에서 어, 칠 년 동안 약을 복용을 하셨대요. 이 환자분은 가급적이면 좀 성기능은 보존을 했으면 하시고, 증상 점수에서도 보시면 두 시간 내에 자주 보고 참기 어렵고 이걸 가장 높게 불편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셨어요.
최고 요속이 십오보다 작을 때는 아, 이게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폐색이 좀 있구나 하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십사 정도 되니까 소변 보는 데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잔뇨도 삼십 씨씨밖에 없어서 제 생각에는 이분은 좀 더 약을 <laughs> 쓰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 그래서 모양도 사실 이런 모양도 이렇게 전형적인 벨 쉐입에 가깝다고 보니까 이분은 괜찮게 소변 보신 거라고 봐도 되는 거죠.
네. 예, 예. 그렇죠.
네.
근데 이제 한 가지 또 이제 말씀드릴 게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환자분들이 소변을 잘 못 보는 거는 뭐 기본이지만 거기에 과민성 방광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이 차적으로 생길 수도 있지만 일 차적으로 방광이 어, 예민해져서 과민성 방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수술을 하더라도 이런 어, 소변 잘 못 보는 증상이 좋아질 확률은 구십 퍼센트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렇지만 이런 과민성 방광 같은 요절박 같은 증상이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은 수술하더라도 한 삼분의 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
마렵다 싶으면 참기가 어려워요. 이게 과민성 방광의 증상인 거죠.
그렇죠. 예, 예.
이게 주된 방, 과민성 방광의 증상이고, 요거는 따로 또 치료가 필요한 내용이에요.
그럴 수 있습니다.
네. 제가 이분 초음파를 했는데요. 전립선 크기는 삼십일 그램이었어요.
음.
그리고 약간 과민성 방광 증상이 너무 심하다고 판단이 돼서 내시경을 했습니다.
어, 좀 비대가 돼 있네요.
그게 확실히 비대가 없진 않죠. 양쪽에 이렇게 맞닿아 있으니까.
예, 예. 예, 예, 예. 만약에 환자분께서 성기능을 보존하는 시술을 원한다면은 일단 한번 리줌은 권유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, 어, 이 시술을 하더라도 과민성 방광의 증상은 남을 수 있고 그거는 추후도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는 거를 잘 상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두 번째 제가 환자인데요. 이분은 따로 치료를 받아보신 적은 없고, 그런데 전반적으로 배뇨 증상이 좀 안 좋아지셨다고 오신 오십사 세 남자 환자분이세요. 딱 보면 소변 봐도 시원하지도 않고 잔뇨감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있고, 배뇨감이 전체적으로 좀 전반적으로 좀 안 좋아졌다라고 하셨고, 그렇게 부부관계가 그냥 활발하게 유지하고 계시지는 않으시고 흥미도 많이 떨어지셨다고 그렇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.
음. 요속은 많이 약해져 있네요.
네.
그리고 잔뇨도 소변을 이백이십 씨씨 봤지만 잔뇨가 백 씨씨가 남아있는 것으로 봐서는 어, 확실히 전립선 비대증은 이 환자분은 있는 것이죠.
네.
어휴, 전립선이 꽤 크네요.
네, 오십이 그램이고, 그리고 진입 자체도 좀 어려워가지고, 네.
어렵고 그냥 전립선이 비대가 돼서 요도 들어가는 내시경도 좀 방해할 정도니까.
네. 가능한 한 약은 좀 안 좋아하시는데.
<laughs> 그런데 이런 분들한테도 사실은 일단 일 차적으로는 약을 좀 권유하는 게 사실은 맞죠.
네.
근데 환자분이 약물은 난 싫다.
네. 네.
나이가 젊지 않습니까?
네, 네.
어, 그러면 이제 성기능이나 이런 것도 다 보존하고 싶으실 텐데요.
네.
이런 경우는 음, 리줌의 적응증이 좀 되지 않을까요?
네.
그렇게 생각합니다.
근데 약이 또 이게 개개인에 따라서 부작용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
네. 전립선 약물 치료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어, 소변 나오는 요도를 열어주는 약이 있고요.
알파 차단제라고 하는, 네, 네.
저, 그렇죠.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약이 있습니다.
호르몬 차단은 파이브 알파 reductase inhibitor. 네.
그렇습니다. 두 가지를 같이 쓰기도 하고 각각 하나를 쓰기도 합니다. 요도를 열어주는 약은 일부 환자분들에게서 이 혈압을 떨어뜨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어, 기립성 저혈압을 야기하거나 혹은 코가 좀 이렇게 막히는 것 같은 그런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있고요.
어, 네.
두 번째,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약, 그거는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기 때문에 일부 환자분에게서는 이 발기하는데 좀 지장을 받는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
이 환자분은 약을 언제까지 복용해야 되냐, 거기에 대한 부담이 많으셔서 이제 홀랩을 저는 했고요.
아, 예.
예, 그리고선 이제 발기부전에 대해서는 역행성 사정은 그냥 감내할 수 있다고 하셔서 이제 추후에 좀 약물치료, 발기부전에 대한 약물치료는 좀 시도해 보겠다.
음. 음.
그래서 그 홀랩 잘하고 지금 회복 기간 중에 있으세요.
아, 그러시군요.
네. 아, 교수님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이렇게 설명에 같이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드립니다. 교수님.
저도 많이 도움이 됐고요. 이런 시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